선크림보다 좋은 마법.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선크림 잘 발라요? 선크림 진짜 중요하대. 근데 사실 난 선크림 잘 안 바른다. 아, 어차피 화장을 하긴 해도 근데 보면은 선크림도 바르고 그 위에 화장하고 막 이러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뭐 그렇게 하면은 너무 좀 답답해지고 막 이럴 때도 있어서 그냥 잘 안 발랐거든요? 아니 비비라는 말 너무 뭔가 아닌가? 남자들은 비비 바른다라고 말을 많이 하나? <laughs> 비비라는 단어가 사실 요즘은 너무 잘 안 쓰는 안 쓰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너무 그래 너무 늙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. 아 요즘은 파운데이션 아니면 쿠션 <laughs> 이런 것만 말하지. 비비는 <laughs> 솔직히 <laughs> 아 근데 남자들은 남자 전용 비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.
그날 킬나리들의 생각이 무너졌다. 닥쳐.
<laughs>
그냥 늙기 권법.
헤이 헤이 멈춰라.
미, 미안해. 어. 아 요즘도 비비 바르는구나. 비비가 너무 웃겨.
부키도 한 삼천 사천 살쯤 되면 바르게 될 거야.
비비? 비비? 비비가 너무 어색해.
어쩐지 비비.
어쩐지 비비 사려고 검색하는 건 잘 안 나온다. 아니 내가 내가 쳐볼게. 남자? 남자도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나 본데?
이제 다른 얘기할까?
아, 아 비비가 비비가 약간 커버력이 더 좋은가?
이유
유나리 실드 치려고 열심히 한다고요? 아니 나 실드 안 치고 있는데? 아니 실드 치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그럴 수도 있으니까는 말하는 <laughs> 실드로 치는.
좀 쳐라.
아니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실드로 패는 중. 아 농담입니다. 농담. 아
부키 겁나 잘 패네.
귀엽네. 아 뭔가 생각지도 못하게 그 단어를 봐버려가지고 약간.